경찰의 무법무도한 행위 정리. 최근 경찰의 행태는 집회 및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데 집중되고 있으며 이는 부경대와 민주노총 집회를 포함한 여러 사례에서 심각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A. 부경대 사건. 일. 사건 개요. 부경대에서 학생들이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요구하며 국민투표와 관련된 시위를 진행. 학교 측이 경찰에 신고한 후 경찰이 약 육백 명을 투입하여 학생들을 강제 연행. 경찰은 학내로 진입해 학생들을 물리적으로 끌어내는 모습을 보임. 이. 문제점. 학내에서 학생들이 진행한 소규모 시위에 대해 경찰이 과잉 대응. 천구백팔십 년대 독재 시절 이후 학내에 경찰이 무력으로 진입한 드문 사례로 비판. 학생들의 소규모 시위를 학교 측과 경찰이 공동으로 억압하며 표현의 자유를 침해. 경찰의 개입이 학교의 학내 자치권을 훼손했다는 비판. 삼. 결과 및 파장. 시민단체와 학계에서 경찰의 과잉 진압에 대한 비판 성명서 발표. 학내 경찰 투입은 과잉 진압이자 민주주의 훼손이라는 여론 확산. B. 민주노총 집회 사건. 일. 사건 개요. 민주노총이 전국 노동자 대회를 진행하며 전태일 열사를 기리는 집회를 개최. 경찰은 집회 장소를 봉쇄하고 특수진압복을 입은 기동대를 투입. 집회 참가자들이 도로 점거 없이 진행했음에도 경찰은 과도한 물리적 진압 시도. 민주노총 측은 경찰의 강경 진압에 대해 강력히 항의. 이. 경찰의 과잉 대응. 경찰은 시위 장소로 진입로를 봉쇄해 참가자들의 집회 진행을 방해. 경찰 기동대는 삼단봉 등을 사용하며 참가자들을 물리적으로 밀어내려 함. 국회의원인 한창민 정의당 대표가 경찰의 과잉 진압을 막으려 시도했으나 오히려 폭력을 당해 갈비뼈 골절 등 심각한 부상을 입음. 경찰은 이를 무시하고 물리적 충돌을 계속 유발. 삼. 문제점. 경찰이 과거 독재 정권 시절처럼 집회를 폭력적으로 진압하려는 태도. 경찰이 국회의원을 포함한 인권보호의 의무를 외면하고 과잉 폭력을 행사. 평화적으로 진행된 집회마저 폭력 집회로 몰아가려는 의도가 명백. 경찰이 집회를 방해하며 시민들의 표현의 자유와 집회 권리를 억압. 사. 결과 및 여론 반응. 한창민 의원은 부상 이후 경찰 지휘부를 상대로 고발 준비 중. 경찰의 무리한 대응에 대해 민주노총과 시민단체의 규탄 성명 이어짐. 법원은 경찰이 체포한 시위대 여섯 명 중 네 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기각하며 경찰 대응의 무리함을 인정. 시. 경찰의 공안적 기조. 일. 전체적 상황. 최근 경찰은 윤석열 정부의 공안적 통치 기조에 발맞춰 과도한 물리력을 사용. 평화적 집회와 시위를 무력 진압하거나 불필요한 폭력을 행사하는 사례가 빈번. 이. 정부와 경찰의 의도.
경찰은 노동계와 학생계 등 정부의 비판적인 세력들을 위축시키기 위해 과도한 대응. 집회를 폭력 집회로 몰아가 여론을 분열시키고 갈라치기 전략을 사용. 시민과 노동계의 평화적 연대를 막고 정부를 비판하는 목소리를 억누르려는 의도. 삼. 최근 사례 요약. 부경대 학내 시위 소규모 학생들의 퇴진 투표를 경찰 육백 명으로 강제 진압. 민주노총 집회 평화적 집회의 과도한 물리력 행사, 국회의원 폭행. 광화문 집회 경찰이 집회 예정 장소를 봉쇄하며 시민 접근 차단. D. 향후 전망 및 시사점. 일. 경찰 폭력의 정치적 이용. 윤석열 정부가 경찰력을 동원해 비판 세력을 억누르고 공포 분위기를 조성할 가능성. 과잉 진압이 반복될수록 시민들의 분노가 심화될 위험. 이. 시민사회의 대응. 경찰의 폭력을 규탄하는 시위와 연대가 확산될 가능성. 민주노총, 학계, 시민단체가 공동 대응하며 정부의 책임을 요구할 것으로 예상. 삼. 법적 대응. 한창민 의원과 시민단체의 고발로 인해 경찰 지휘부가 법적 책임을 질 가능성. 경찰의 과잉 진압 사례가 법원에서 반복적으로 기각되면서 신뢰도 저하. 사. 시민권 보장 문제. 경찰의 무리한 대응은 헌법이 보장하는 표현의 자유, 집회의 자유를 침해. 이는 장기적으로 정부와 시민 간의 신뢰를 붕괴시킬 수 있음. 결론. 최근 경찰의 무법무도한 행위는 표현의 자유와 집회권을 침해하며 윤석열 정부의 공안적 기조와 맞물려 국민의 기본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부경대 학생 시위와 민주노총 집회에서 드러난 경찰의 과잉 대응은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명백한 사례로 이에 대한 시민적, 법적 대응이 더욱 필요해 보입니다.